보통 아침 아홉 시에 에스비에스 뉴스를 시청하는 관객들은 놀라운 일을 경험했습니다. 앵커 책상에 앉아있는 사람은 바로 인기 가수 오유진이었는데 그녀가 입고 있는 세련된 검은색 거리 패션은 아침 뉴스 프로그램에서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의상과는 확연히 대비되었습니다. 그녀의 예기치 않은 출연은 전국의 시청자들을 순식간에 사로잡았습니다. 처음에는 뉴스를 진행하라는 요청을 받았을 때 믿을 수 없었습니다. 라며 오유진은 특별 엠씨로서의 임무에 대한 방송 후 인터뷰에서 고백했습니다. 그 생각은 나에게 너무나도 편안하지 않아서 약간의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깊이 생각해보니 이것은 큰 도전이자 성장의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과감히 도전하고 최선을 다해 준비했고 결과에 대해 무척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가수로서의 커리어를 주로 알려진 오유진은 이날 아침에 그녀의 다른 재능을 선보였습니다. 그녀는 예리한 분석력과 능란한 언변으로 특별 엠씨로서의 역할을 훌륭히 수행했습니다. 특히 그녀는 경제 및 정치 뉴스 섹션을 능숙하게 다루어 전문 엠씨들과 맞먹는 주제에 대한 이해를 보여주었습니다. 에스비에스의 대표는 오유진 씨를 녹화에 초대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녀가 전문 엠씨가 아니라는 점을 고려하면 위험한 선택이었지만 그녀의 뛰어난 재능, 활기찬 개성, 그리고 긍정적인 이미지를 믿었습니다. 이러한 특징들이 그녀를 뉴스를 진행하기에 적합한 후보로 만들었다고 느꼈습니다. 그녀의 가창력과 이제 뉴스 앵커로서의 기술 외에도 오유진은 오랫동안 사회 문제에 관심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녀는 수년 동안 다양한 자선 활동에 참여해왔습니다. 그녀의 존재와 사회 문제에 대한 그녀의 헌신이 우리의 시청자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믿습니다. 라고 대표는 덧붙였습니다. 특별 엠씨로서의 그녀의 임명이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면서 오유진의 미래 활동에 대한 기대치가 높아졌습니다. 그녀는 성공적인 음악 커리어를 계속하면서도 다양한 분야에서 새로운 도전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뉴스 방송 중에 오유진은 중요한 발표를 했습니다. 유명 가수는 그녀가 사망 후 그녀의 모든 재산을 자선단체에 기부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이 선언은 많은 시청자들로 하여금 사후 장기 기증을 고려하고 가입하도록 영감을 주었습니다. 오유진은 이러한 정신을 보여준 사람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을 전했습니다. 비밀스러운 출처에 따르면 오유진은 뉴스에 단 오 분만 출연했음에도 불구하고 무거운 출연료를 받았습니다.